아산시가 노후된 수도사업소 청사를 새로 짓기 위해 용화동 정수장 일원에 신축을 추진해왔지만 예산이 확보되지 못하면서 사업이 계획보다 늦춰지고 있습니다. 시민 편의와 행정 효율화를 위해서라도 조속한 예산 확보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 수도사업소입니다. 지은 지 30년이 넘어 오래되고 낡았습니다. 업무 공간도 부족해 일부 팀은 용화동 일원에 분리 배치된 상태입니다. 이에 아산시는 시민 편의와 행정 효율화를 위해 260억 원을 들여 2027년까지 용화동 정수장 일원에 지상 4층 규모의 신축 청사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지난해 말 건축 설계에 착수했으며 올해 안에 설계를 마무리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실시 설계 단계에서 용역이 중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한 재정 운용 기조에 따라 청사 건립 예산이 반영되지 못한 겁니다. 내년도 본예산에도 관련 예산이 포함되지 않으면서 사업 추진은 빠르면 내년 7월쯤 열리는 추경 이후에야 가능할 전망입니다. 의회에서는 쓴소리가 나왔습니다. 윤원준 아산시 의원은 청사 건립 지연이 시민 편의는 물론 행정 효율에도 악영향을 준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현재 한 달에 700만 원의 임차료를 지출하는 미래도시사업소 청사 신축까지 덩달아 지연될 수밖에 없다며 조속한 예산 확보를 주문했습니다.
지금 현재 있는 수도사업소는 미래도시사업소가 또 신축을 할 계획인데 전체적으로 1년 정도씩 다 delay 됩니다. 우리가 우리 건물 안에서 행정 업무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민원인을 상대할 수 있는 이런 공간 마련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산시 수도사업소는 내년 추경에서 청사 건립 예산이 확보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